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섰습니다. 주님께서 저의 마음을 살피시고 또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며 매일매일 오직 주님의 그 은혜의 품 안에서 평안하고 또 소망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대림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에 감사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갈망하며 저희들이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주님 앞에 거룩한 삶에 힘쓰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좀 예, 평소보다 아주 짧은 예, 본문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laughs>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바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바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아멘. 자, 이제 어제 말씀에서는 이 레위인이 그의 첩이 아주 비참한 그러한 죽음을 맞이하고 그래서 그의 시체를 열두 조각으로 나누어 가지고 각 지파에게 한 지파에 하나씩 그렇게 보냈던 아주 처참한 그러한 아, 내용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엄청난 그 이 상황 속에서 이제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이 아, 이것을 뭐 그, 아, 시신을 받고 어, 이제 모여든 겁니다. 이십 절, 어, 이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단에서 브엘세바는 보통 이제 이스라엘의 전 지역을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어, 그런 그 구절입니다. 그래서 어, 단 하면은 맨 북쪽, 에, 이스라엘의 맨 북쪽 지역, 그 다음에 브엘세바는 맨 남쪽 지역이에요. 그래서 남북의 모든 지파들이, 그 다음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길르앗 땅은 요단 동편 땅이 바로 길르앗 땅입니다. 이 어, 길르앗 땅에는 므낫세의 반 지파가 있었고요. 므낫세는 어, 요단강을 중심으로 반은 동편에, 반은 서편에 있었어요. 그래서 므낫세 반 지파가 길르앗 지역에 있었고, 또 갓 지파가 어, 요단 동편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벤 지파, 그래서 갓 지파, 루벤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 세 지파가 요단 동편에 있었는데 그들까지도 이제 함께 모이게 된 겁니다. 나와서 회중이 어디에 모였는가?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다. 자, 미스바는 이제 베냐민 땅입니다. 지금 이 문제가 베냐민 지파와 관계되어 있죠. 근데 어쨌든 이 베냐민에 있는 땅인데, 이 미스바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회로 모이는 그러한 곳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사무엘 시대에도 보면 이 미스바에 모여서 집회를 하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들이 일제히 모였다. 그 말은 그들이 단결했다는 겁니다. 하나가 되어서 모였다고 하는 것이죠. 이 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자, 온 백성이 모였어요. 그리고 그 지도자들이 다 모였어요. 그리고 칼을 빼는 군사가 사십만 명이었다. 여기서 사십만 명이 이제 모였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렇게 사십만 명이 대기를 했다는 것인지 예, 정확하지 않지만, 아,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보면 예, 이들이 어, 모여 있는 숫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이렇게 사십만 명이 다 모였던 것인지 아니면 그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인지는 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뒤에 가서 보면 여기서는 이제 사십만 명이 다 어, 하나님 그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군사 전사들로 어, 이제 이, 이 모임에 참여하고 이제 전쟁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모든 지파들이 이렇게 모이면서 군사가 이미 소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자, 열두 덩이로 나눠서 각 지파에 보냈지만 이렇게 어, 회집한 것을 베냐민 지파에게는 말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이제 이게 베냐민 지파와 관계된 일이었기 때문인 것인데, 어쨌든 베냐민 지파가 나중에 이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 그 지파가 예, 예, 있는 미스바에 이들이 모였다는 것을 소식을 들은 겁니다.
어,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그래서 베냐민 자손이 이 말을 듣고 반응하자, 이 모였다는 것을 보고 반응하자, 그래, 그렇다면 너희에게 어떻게 이러한 악한 일이 일어났냐, 이렇게 이제 묻는 셈이죠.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우리에게 일어났는지, 일어난지 우리에게 말하라. 자, 그러자 이제 이 열두 덩이를 보냈던 이 레위인이, 레위인이 예, 자초지종을 예, 말하죠. 그래서 어떻게 이러한 일이 어, 일어나게 되었는지 그 경위를 어, 보고합니다. 사 절이죠. 어, 레위 사람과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 유숙하러 갔더니, 그렇죠. 그가 첩과 함께 예, 기브아에 예, 유숙하러 갔습니다. 오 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해야 한지라. 자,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나서, 사실 기브아 사람들 전체가 아니죠. 기브아의 불량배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레위 사람은 모든 이 사건의 책임을 기브아 사람 전체에게 돌리고 있는 셈입니다. 아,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어, 그를 욕보이려고만 했죠. 예, 동성애자들이 아, 새로 온 이 사람 우리에게 내보내라, 관계하겠다, 이렇게 말했지 그를 죽이려고까지는 하지 않았어요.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하였다. 아, 이것은 사실 그가 이 첩을 내주었어요. 억지로 뺏어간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과정 속에서 레위인은 자기가 그 첩을 보호하기 위해 어떤 행동을 취하거나 한 것 전혀 없었죠. 그러나 그러한 자신의 모습은 쏙 빠지고 기브아 사람들 전체의 문제인 양 그렇게 만들었고, 어, 그 상황을 조금씩 자기에게 유리하게 바꿔놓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육 절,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자, 이것은 자기가 당한 그러한 일인데, 아, 기브아 사람들이 행한 것이 음행과 망령된 일이다. 음행은 여기서 사실은 악행을 말합니다. 악한 행동, 예, 음행, 음란한 것 다 포함한 악한 행동과 악한 계획, 그리고 망령된 일, 이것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신성모독적인 일을 하는 것을 말하죠. 망령되다. 그들이 그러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내가 그래서 이렇게 죽은 내 첩의 시신을 열둘로 나눠서 각 지파마다 보냈던 것이다 라고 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빨리 조속한 판결을 촉구하는 겁니다. 이 기브아 사람들에게 악행을 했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지 않겠느냐. 의견과 방책을 내라. 이렇게 이제 레위 사람이 예, 말합니다.
자, 일단 이 오늘의 이 장면을 보면서 사실 이 레위 사람에게 있었던 이 일, 기브아 사건에 있었던 일은 이, 이 사사기 전체 그 내용상으로는 거의, 거의 끝부분에 나오죠. 이제 이십일 장이 마지막 장이기 때문에 맨 뒤에 나와서 마치 역사적으로 쭉 순서로 쓴 것처럼 기억이 되지만 그게 아니고요. 예, 사사들의 이야기가 있었고 이제 뒤에서는 그 시대에 있었던 사건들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이 레위인에게 일어났던 이 사건은 예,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건이 아니라 사사시대의 예, 중반 내지는 초반에 있었던 것으로 예, 보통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여호수아 시대 이후 사사시대가 진행이 되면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체가 모인 적이 없어요. 모든 지파가 함께 모인 적이 없어요. 어, 심지어 우리 사사들을 볼 때 마치 그 사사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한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각각의 사사는 그들이 속하였던 지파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가나안 지역을 전체를 한 지파가 다스린 게 그 한 부족이 원주민이 다스린 게 아니었거든요. 여러 지역으로 나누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지파가 속한 지역과 관계된 일들이 있었을 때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일을 행하셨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 쉬운 것처럼 사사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여서 이렇게, 어, 행동을 했다고 보는 것은, 예, 이 사사 시대의 상황을 잘 이제 파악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사사들은 사실은 자기의 지파의 사사였다, 이렇게 보는 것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 서로는 때로는 지파가 서로, 예, 함께 하기도 하였지만 대체적으로는, 어, 지파들은 따로 놀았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사건으로 인해서 모든 지파가 이렇게 함께 집결했다. 이것은 아주 아주, 어, 특이한 그러한, 예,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레위인의 첩에게 일어난 이 비참하고 좀 끔찍한 그러한 일, 어, 집단 성폭행과 살해와 관계된, 어, 이러한 일로 인해서 온 지파들이, 예, 모이게 된 것이죠. 자, 이들이 이렇게 모여서 과연 어떠한 그 결론을 낼까요? 그것은 이제 내일 모레 이어지는 그러한 예, 본문인데 꼭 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매일 성경을 구독하고 계신 분은 예, 꼭 그 내용을, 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모레는 제가 예, 묵상을 올리지 않으니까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의 삶 속에서 잔잔한 은혜의 삶이 소중하다는 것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잔잔한 은혜의 삶이 소중하다. 아니면 일상의 삶과 예배가 우리에게 소중하다.
이 레위 사람이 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끔찍하게 자극하였습니다. 시체를 잘라서 그것을 보내어서 어, 자극한 것이죠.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어떻게 이 레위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모든 지파가 다 모일 수 있었을까요? 하다못해 사사로 인해서도 모든 지파가 모인 적이 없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한가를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처럼 아주 자극적이고 굉장히 충격적인 일에 반응했다는 거예요. 그냥 평범하게 일상적인 그러한 모습에는 반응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자극적이고 충격적이고 극단적인 것에 반응하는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였습니다. 우리도 자칫하면 우리의 신앙조차 이렇게 되기 쉬워요. 뭔가 좀 더 센 거 <laughs> 자꾸 구하게 되고, 뭔가 좀 더 자극적인 거를 구하게 되고, 자꾸 그러한 것을 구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일상 속에서, 일상의 예배와 삶 속에서 누리는 은혜의 소중함을 놓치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잔잔한 은혜의 삶, 잔잔한 일상의 삶에서 감사와 기쁨을 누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특별한 경험과 특이한 체험, 자극적인 그러한 일이 있으면 뭔가 더 충격을 받긴 하겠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우리의 삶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일상적인 일의 연속입니다. 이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laughs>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 행복한 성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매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고 또 은혜를 누리고 또 깨달은 것을 함께 나누는 것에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아는 사람, 그러한 성도야말로 행복하지 않을까요? 뭔가 더 강한 것을 찾고 뭔가 더, 어, 진한 무엇인가를 찾을 때 우리는 자칫 그러한 사람들은 이단에 빠지기 쉽고 신천지에 빠지기 쉽고, 거기에 들어가면 그게 뭐 대단한 것 같거든요. 무슨 비유풀이를 한다고 해서 야, 이거는 목사님이 가르쳐주지 않았던 것이고요. 거기에 가서 보면 엄청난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에 영혼을 빼앗기는 겁니다. 우리는 일상의 잔잔한 삶과 은혜를 누릴 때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행복해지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정, 정직과 진실함을 회복해야 하겠다. 이 레위인이 이 사건에 발생한 경위를 보고하는 것을 보면 다 자기 중심적이고 진실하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왜곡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지금 이 이스라엘 전체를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진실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일어난 이 사건에 대해서 그는 정말 진실하게 반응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러한 일이 있을 때 나서서 무슨 일이냐 당당하게 말하지도 못했고, 불량배들 앞에서 그의 첩을, 연약한 여인을 보호하지도 못했고요. 오히려 그는 그렇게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데도 다 모른 채 무관심하게 그냥 잠자고 떠나려고만 했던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진실을 상실하면 이와 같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진실과 정직함이 우리 삶에 늘 살아 있어야 하겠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러한 일을 당할 때마다 우리의 삶에 예기치 않은 어려움과 문제의 상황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물어야 하는 겁니다. 이 레위인은 하나님께 한 번도 묻질 않았어요. 하나님, 제가 이런 일을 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었다면 하나님께서 그래, 그 여인의 시체를 열두 가지 덩이로 나누어서 그렇게 보내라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 묻지 않으니 자기의 방식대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레위 사람이 마지막에 그러잖아요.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너희의 의견과 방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방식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묻지 못한 겁니다. 우리도 이러한 함정에 빠지기 쉬워요. 어떤 일이 일어날 때 그 일에 집중하고 그 일에 마음을 뺏기다 보면 하나님께 묻기를 놓치기 쉬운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삶, 상황, 어떠한 상황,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 묻는 삶을 일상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말씀 앞에 서고 묵상을 나누고 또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매일 하나님께 묻는 인생으로 세워가는 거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인, 또 우리에게는 은혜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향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일상 속에 베풀어 주시는 그 주님의 잔잔한 은혜를 놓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좀 더 강한 것, 좀 더 자극적인 것, 좀 더 현란한 것에 자꾸 관심을 두려는 이 시대의 풍조 속에서 저희의 믿음조차 그처럼 변질되지 않도록 지켜주셔서 대단한 일은 없지만, 자극적인 것은 없지만 매일매일 일상 속에 잔잔히 다가오시는 주님의 말씀을 감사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고자 헌신하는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 주시는 평화와 기쁨과 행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좀 더 진실하고 정직하기 원합니다. 모든 상황에 하나님께 묻기를 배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삶의 길이 주님 은혜 안에 거룩하고 형통한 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